음, 음. 아, 진짜 맛있다.
강원도 아주 깊은 곳으로 왔는데요. 분이 오신다는데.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송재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송재희 씨. 아유.
영광입니다.
여기 사람한테 풍기는 그런 기분이 있거든요. 어깨가 굉장히 반듯하고 바지 주름서부터 그냥 각이 딱딱 섰네.
아, 가게 살고 가게 죽는 해병대 의장대 출신이거든요. 선생님 뵌다고 해가지고 각 잡고 왔습니다.
아, <laughs> 고마워요. 고성의 참맛을 찾아서 우리 한번 가봅시다.
네네네. 어,
예. 와, 바다다.
거기다가 이 다 낚시배들이죠.
네.
와, 진짜 바다에 제대로 온 것 같은데.
바다의 진한 간내, 간 냄새만큼 고성에도 진한 맛이 있을 거라 그 말입니다.
네. 진한 맛이요.
네.
네. 오.
이거 이 뭐 수조차인데?
어.
어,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뭐예요?
오징어에?
어, 우와.
어. 살아있는 거죠? 어.
우와.
네? 나는 좀 이, 송재희 씨는 보이는데 나는 키가 작아서 안 보이네.
오. 야.
오.
우와.
네? 이거, 이거 잡아봐도 되는 겁니까? 아. 아니, 몸을 쏜다니까.
웁니다요. 물어요?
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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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눈 사이에 이가 있어.
이가 있어요? 아.
여기 있잖아요, 여기 까만 거요. 이게.
오.
어?
오.
얘네도 성갈이 있네요.
어. 이거 이대로 초장에 찍어갖고 먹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굉장히 맛있어 보여요.
와.
이게 어디로 간다고요?
네. 이거 앞, 저, 저 식당으로 지금.
아, 예.
녀석들 화가 단단히 난 모양입니다.
와, 이거. 와, 힘이 있네, 오징어가.
오.
아.
바다에서 갓 건진 싱싱한 오징어, 진갈색 피부에서 광이 납니다.
이건 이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거죠.
맛있겠다.
오징어 좋아해요?
엄청 좋아합니다, 오징어. 오징어가 비싸더라고요. 서울에서 먹으려고 해도.
여기서 이제 서울로 가면 일단 그게 이제 마진이 붙고, 여기 강원도 이 저기 해변가에 오면 어떤 데는 뭐 만 원에 뭐 열 마리 뭐 이렇게 주기도 하고.
아이고, 그때가 벌써 언젠데 만 원에 열 마리가 어디.
좀 오래됐어요.
<laughs> 오징어가 지금 한 칠, 팔 년 전에는 안 나고 지금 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 오징어가 그때그때 이제 들어와요.
아,
오, 반찬.
반찬 없이 밥은 없다.
와, 두릅.
예, 땅두릅. 그건 비듬나물.
비듬.
오징어예요?
예.
찬이 소박하지만 푸짐하죠.
그런데 맞은편 이 남자, 아까부터 뭔가 왔다리 갔다리 분주합니다.
아,
지금 지금 뭐 퍼즐 게임 같은 거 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반찬 아예 각을 각을 딱 맞춰놔야지 보기 좋지 않습니까?
아, 내무반에 각지에서 담요걸 뭐 오시고 탁 해놓듯이.
네. 정리정돈 이십 년 됐습니다.
군대 제대한 지 몇 년 됐어요? 아니 근데 아직도 각 따져요?
아, 이상하게 좀 각이 딱 이렇게 세워져 있어야지 이 마음이 편안해지더라고요. 사실 지금 그 선생님 이 앞에 굉장히 저 마음이, 예, 굉장히 마음이, 아, 제가, 제가, 네네.
아, 이거 굉장히 불안하겠네. 아,
아,
오늘 좀 힘들겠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그럼 이렇게 꽉 따지고 그러면 집에서 불편해 하실 텐데.
지금 결혼한 지 삼 년 정도 됐는데, 어, 아내가 힘들어했죠, 처음에.
음.
물론 이제 제가 뭐 강요를 하거나 시키진 않는데 제가 하죠. 그런데 이제 계속 어, 다른 중요한 일을 해야 되는데 각 잡고 있으니까 좀 힘들어했는데, 그 아내가 어느 순간 어디 갔는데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음.
아내가. 약간 전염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올해 한 칠, 팔 년 만에 처음 나는 거예요. 지금 풍년이죠.
아이고, 물총새라도 반갑죠. 동해안을 누비던 이 싱싱한 오징어. 뭐 재료가 다 했는데 요리가 뭐 필요하겠습니까? 야, 칼질 소리마저 반갑더군요.
진짜 투명하네요.
금방 사는 거 썰으면 그러잖아요.
어, 회를 이렇게 원래 이렇게 앞에서 썰어 주시는 거예요?
예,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 그렇게 하면 더 맛있죠. 보는 데서 이렇게 하면.
어,
얇게 썰수록 맛있는 거예요?
너무 얇으면 또 맛이 없어요. 어느 정도 좀 도톰하게 썰어야지 맛있지.
어, 근데 부위별로 지금 다르게 담고 계신 것 같아요.
예, 여기 오셨으니까 부위별로 썰어서 맛을 더 보라고 내가 이렇게 썰어드리는 거예요.
와, 저는 오징어 회 진짜 좋아하거든요.
오, 진짜 좋아하는 것 같다.
네.
야, 이거
하긴 오징어 회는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죠.
우와.
고성산 오징어 회입니다.
요건 오징어 몸통, 여기는 오징어 그 다리 위에 부분 오돌오돌하고.
오도독 오도독.
예, 이건 귀.
통상 머리나 귀라고 하는 지느러미와 오징어 다리까지.
나는 그 이렇게 귀, 귀 부분, 귀가 맛있어.
아무래도 활동량이 많은 이 지느러미 부위가 맛있더라고요. 요즘 도시에서 보기 귀한 오징어 회. 부드러우면서도 약간 오독한 식감의 지느러미가 재희 씨 입맛에도 맞을까요?
머리 되게 맛있네요. 진짜 맛있네요.
오.
그 머리 부분은 상당히 부드러워요. 부드러우면서도 그 깊은 맛을 딱 갖고 있어요.
음. 귀 부분은 저도 잘 안 먹었던 것 같아요. 예, 예.
나는 그걸 제일 좋아해요. 어떤 부위 좋아해요?
저는 몸통 좋아합니다.
몸통.
예.
그게 제일 맛없는 데인데 살만 두껍고 뭐.
아, 제일 맛있습니다, 그 부분.
그래요? 송재희 씨 제일 좋아한다는 몸통으로.
아, 네.
별 취미가 없지만 요 몸통은 쫄깃하면서도 씹을수록 달큰한 맛이 올라오죠.
음. 너무 맛있어요.
몸이 저절로 흔들려.
네. 입에 왕창 들어갔을 때 씹을 때 이 부드러움에서 나오는 약간 그런 단 진액?
어, 단맛, 응?
단맛.
단맛, 응?
음.
응, 응, 응. 이건 조금 오래 씹어야지 느낄 수 있는 단맛. 맛이 아주 깨끗해. 또 씹는 요것도 감촉도 아주 좋고.
어. 이번엔 다리 윗부분.
부위별로 하나하나 맛에 집중하니 작은 오징어 한 마리라도 거짓말처럼 다 다른 맛이 느껴지더군요.
음. 아. 전 머리도 맛있는데 이 부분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마른 오징어에서도 뜯으면 뚝뚝 하는 부분이 그 부분, 이 부분이잖아요. 끝에.
그게 이거 애매한 부분 아니고 다리도 아니고 몸통도 아니고 중간에 붙은 애매한 부분.
애매한 것보다 완벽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죠. 머리의 식감과 몸통의 식감을 여기가 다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머리에 오는 약간의 오도독거리는 게 극강으로 있고, 그리고 그 사이사이 부드러운 면이 있으니까 그냥 이거 하나만 먹어도 오징어 한 마리 먹었다라는 느낌?
자, 드디어 오징어 다리입니다. 호불호가 살짝 갈리기는 해도 오징어 다리는 역시나 탄탄하고 실한 맛을 자랑합니다.
이건 낙지 탕탕이 먹는 기분 안 들어요.
네, 저 그 생각했어요.
음, 다리가 확실히 단단하네.
예, 맛있네요.
이렇게 부위별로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회를?
없어요, 없어요.
그냥 막
그냥 먹으면서 아, 이 부위는 어딘가 보다 생각했었는데 아, 이렇게 구분해서 먹으니까.
각기 특색이 있어.
<laughs> 성미 급한 주인장이 그새 또 뭘 내놓는데요.
야채 접시를 줬는데 이건 뭐죠?
여기다가 이제 오징어를 넣고 요거 요, 요 양념을 넣으시면 물회가 되는 거예요.
그 저기 아 지금 뭐 주시게?
무하고 콩나물하고 오징어 넣고 끓인 거 우리가 먹으려고 우리 아들이랑 먹고 하는 거예요.
오,
오징어, 콩나물,
아
어우,
무,
오징어
감사합니다.
예.
오징어 국을.
우리 이렇게 항상 끓여 먹어요.
아 그래요?
오,
예, 예.
우와, 오징어 순대네?
그러게 예.
요건 또 오징어 순대고.
오징어 순대.
<laughs> 오징어 하나로 이렇게 풍성해집니다.
오징어 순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건 순대고 이거 순대를 계란으로 이렇게 전하신 거구나.
손이 많이 가서 오징어 전문점이 아니면 좀처럼 맛보기 어려운 오징어 순대. 씹을수록 엇구수한 맛이 퍼집니다.
이 사이사이에 오징어 다리가 이렇게 좀 채 썰어져 있는 것 같아요. 이 안에서 같이 탁탁탁 씹히는 게 재밌네요, 맛이.
약간 간이 안 맞아. 싱거 내용물이.
싱거워요. 예.
이게 맛이 많이 섬섬하세요?
우리는 이제 남쪽이니까 좀 짜게 그렇게 먹는 편이에요.
아,
경상도는 또 맵게 먹고. 근데 여기는 뭐 최북단 아니에요. 전쟁 났을 때 이북에 있던 사람들이 내려오면서 고향은 갖고 오지 못했지만 입맛은 갖고 내려왔단 말이에요.
예.
요 북쪽으로는 좀 슴슴한, 어? 슴슴한 그런 맛을 어, 잊지 않고 저렇게 순대 속에도 넣고 이제 쭉 맛을 이어오지 않았나.
예.
우리 친정아버지가 함경도 함흥 사람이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오징어 순대를 아버지가 잘해.
모처럼의 오징어 풍년에 배들이 죄다 오징어잡이에 나서 고성에는 다른 생선이 귀해졌다지요. 매일 새벽마다 오징어 터는 부업으로 싱싱한 오징어를 싸게 챙긴답니다.
야, 많다. 오징어 많이 나니 얼마나 좋아. 난 냉동 절대 안 써. 그때그때 나는 생선 그날그날 사다 쓰지 절대 안 사, 냉동고 안 샀어. 야채하고 같이 어우러지면서 찹쌀이 들어가면서 탱탱해지면서 차지고 맛있어요. 북한식이야 이게 말하자면. 북한 사람들이 이걸 많이 하지. 그때는 여기 오징어가 흔했으니까 아버지가 만들어주면 이제 우리가 먹었지.
오징어 맛은 그때나 지금이나 변함없습니다.
제주도에서는 한치는 쌀밥, 오징어는 보리밥이라는 얘기가 있거든.
그 오징어를 약간 낮게 보는 거 아닌가요?
음, 그렇지, 그렇지. 그런 얘기지.
아닌데?
아, 오징어 애호가로서의 또 약간 발끈한 게 있구만.
예. 아니, 오징어로 이렇게 많은, 많은 걸 해 먹을 수 있는데.
제가 참 좋아하는 오징어 뭇국, 오랜만입니다. 오징어가 흔하던 시절엔 집집마다 또 식당마다 심지어 군에서도 <laughs> 그야말로 물리도록 나오던 국이었지요.
이렇게 끓여갖고 당신들만 자신단 말이야, 이거? 이렇게 만난 거를
아, 국물 진짜 시원해요.
오징어 들어가면 좀 쫄깃한 맛이 있으면서 오징어에서 우러나는 국물이 멸치 같은 거 육수 내듯이 그런 맛이 나니까 맛있죠.
보고 있을 거야. 음, 문어나 요 저기 오징어 삶은 물을 그냥 버리기 아까운 물이에요. 그게 이제 굉장히 맛이 좋으니까.
예.
그거 자체로 육, 육수네요.
예. 이거는 정말 밥 반찬이네.
예, 어, 이거 맛있네요.
짭짤한 국에 밥을 안 말 재간이 없습니다. 오래 끓인 오징어 뭇국의 깊은 맛에는 각생각사 해병대도 그만 무장해제되더군요.
어. 아니 아까 저 각생각사라고 그랬잖아요.
네네네.
근데 먹는 거에 정신 팔리다 보니까 그 각들이 다 어디 가고 없어.
아, 아이고. 아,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각이 사라질지도 몰랐어요, 선생님. 아, 각을 잊게 하는 맛이네요. 네.
그래.
각인 맛.
팔 년 만에 오징어 풍년. 이런 주기라면 십 년 만에 오징어 구경할지 모른다. 과거에 흔한 오징어가 아니다. 꼭꼭 씹어먹고 쭉쭉 빨아먹자.